삼십이 인치 QHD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 오디세이 G five G 오십에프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선명한 이오육공 엑스 일사사공 해상도와 IPS 패널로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게임과 영상 모두에서 뛰어난 화질과 생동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리뷰에서도 화질이 좋아요, 화면이 부드러워요, 선명하고 크기가 좋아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몰입감 높은 gaming과 작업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만족도를 높여줄 이 모니터는 여러분의 gaming과 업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